와, 비 너무 많이 오는데 우산 쓰면 안 돼요? 진짜로? 응? 하하, 다 같이 쓰는 게 어떨까요? 2열 분들 괜찮아요? 1열이 우산 써도? 다 같이 우산 좀 써주면 안 돼요? 진짜 비 너무 많이 오는데? 괜찮아요? 하하, 내일 또 감기 걸리면 안 되잖아요. 그럼 어떻게 열기로 좀 올려볼까요? <laughs> 다음 곡은 첫 키스에 내 심장은 120bpm 이어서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노래 후렴구 중에 첫 키스에 내 심장은 120bpm! 이거 같이 부를 수 있을까요? 120bpm만 외쳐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중에 180bpm으로 올라가니까요. 그 부분 참고해주세요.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. 아, 박수를 못 쳐가지고. 박수 가능해요, 여러분? 소리로 하나, 둘, 셋, 넷! 늘 싸우던 X와 헤어지고 술만 마시던 날 남자 많다며 위로해준 그때부터 남자친구도 아닌데 언제부턴가 널 기다렸나 봐. 나 취한 건 아닌데 네가 정말 좋아서 그랬나 봐. 여기에요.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. 꼭 안아줘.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. 이 밤이 새도록. 설레는 사람이 있다고 고민 상담하던 너가 미워서 사실 내 맘 알면서 질투나게 하려고 그런 거야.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. 꼭 안아줘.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. 이 밤이 새도록. 저 팬이에요? 팬이에요?
팬이에요? 아니에요? 우선 같이 써볼까요? 사실 나 어제까지 좀 망설였었어. 친구도 아닌 사이가 될까봐. 손 잡아줘. 이 노래가 끝나기 전까지 템포를 맞춰 너랑 걸어볼래. Back hug에 내 심장은 180bpm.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. 꼭 안아줘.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볼륨을 높여 내게 말해볼래. 널 사랑한다고. 함성. 감사합니다. 안녕히.